알아두면 쓸모있는 남성 지식 알쓸남식 유로학입니다. 오늘은 특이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서 발기부전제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 환자분이시고 오십 대 남자분이시고요. 발기력이 많이 떨어진 건 아니지만 컨디션 안 좋을 때마다 자신감 회복 차원에서 약을 간간히 사용하시던 분이에요. 이분이 어느 날 갑자기 발기부전제 효과가 전혀 없으셨다고 놀라셔서 병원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쭤봤죠. 최근에 좀 너무 과로를 하셨는지 아니면 술을 좀 많이 하셨는지 몸 상태가 좀 갑자기 너무 나빠지신 건 아니신지 여쭤봤는데 별다른 변화는 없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다른 병력을 여쭤봤더니 최근에 코막힘과 재채기 증상이 심해가지고 알러지 진단을 받고 항히스타민제라는 약을 처방을 받아서 복용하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항히스타민제 중에 일부가 발기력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항히스타민제에 의해서 발기력이 떨어진 것과 발기부전제 효과가 서로 이제 상쇄가 되면서 약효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이런 상황을 좀 제대로 설명을 좀 드렸고, 알러지 증상이 다 좋아질 때까지 약을 충분히 쓰신 이후에 발기부전제를 다시 사용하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 이후에 써보니까 예전처럼 큰 문제 없이 효과가 괜찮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발기부전제는 저희 비뇨기과에서 참 많이 쓰이는 약 중에 하나인데, 사실 이거를 정확한 사용법이라든가 주의사항들을 좀 잘 모르고 계시고 그냥 넘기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감기약, 발기부전제의 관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반적으로 발기부전제가 감기 증상하고 비슷한 증상을 좀 나타나게 하잖아요. 코도 좀 막히게 할 수 있고 얼굴이 좀 달아오는 경우도 있고, 혹시 감기와 어떤 연관이 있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감기 증상 자체는 발기부전제랑 아무런 연관은 없습니다. 단지 그냥 작용하는 부분이 그냥 얼굴 쪽에서 같이 나타났을 뿐이죠. 증상이 비슷하게 나타나니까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지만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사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기약 중에 일부, 그러니까 항히스타민제라고 하는 성분들인데 발기력을 좀 떨어뜨리거든요. 발기력을 일부, 일시적으로 좀 떨어뜨린다고 해요. 그래서 그게 발기부전제랑 같이 사용되면 상쇄가 되면서 발기부전제 효과가 떨어지게 느끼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약이 성분으로 말씀드리면 시메티딘, 드라마민, 디펜히드라민, 프로메타진 같은 성분의 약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감기약이나 이제 알러지약을 먹고 나서 갑자기 발기력이 떨어지거나 발기부전제 효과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면 담당 의사한테 꼭 이런 얘기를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 외에 또 일반적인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우유나 녹차를 마시고 발기부전제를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이 우유에 있는 단백질이나 칼슘 성분이 발기부전제하고 결합이 되거든요. 흡수를 억제시켜가지고 효과가 없을 수가 있어요. 녹차도 마찬가지, 녹차에 있는 그 탄닌 성분이 흡수를 또 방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기부전제를 섭취할 때는 우유나 녹차를 먹으면 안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 반대로 과일 주스, 예를 들어서 자몽 주스라든가 감귤, 석류 주스 네, 이런 것들은 발기부전제 효과를 조금 더 강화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작용시간이 좀 필요 이상으로 좀 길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과일 주스는 좀 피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발기부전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는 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빈속에 생수랑 같이 드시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약이라고 하면 식후 삼십 분에 하루 세 번, 너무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기본적인 약 먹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발기부전제도 다른 그런 약들처럼 식후에 음식을 먹고 나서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발기부전제 같은 거는 우리가 딱 필요할 때만 먹는 약이잖아요. 지속적으로 먹는 약이 아니라 빈속에 먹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 흡수가 더 잘 된다. 만약에 음식이나 술을 먹고 나서 발기부전제를 먹게 되면 이게 흡수가 늦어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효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권해드리는 거는 빈속에 약을 드셔야 된다. 성관계를 할 기회가 있을 것 같다고 하면 성관계 전에 미리 약을 드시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 이후에 음식이나 술을 먹으면 상관이 없다. 그걸 잘 모르고서 아, 약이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 약을 미리 먹어도 여덟 시간 이상 효과는 대부분 가기 때문에 대부분 약들이 미리 먹는다고 해서 내가 성관계를 할 때 효과가 사라져버릴 일은 없다. 웬만해서는. 여기서 팁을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음식이나 술을 많이 먹었고 갑자기 성관계를 가질 기회가 생겼다. 그런데 약을 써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원래 이건 정식적인 방법은 아닙니다만 이런 방법을 써보실 수 있습니다. 발기부전제를 혀 밑에 넣고 물 없이 그냥 녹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위를 거치지 않고 점막에서 일부 흡수가 되면서 그러니까 좀 빠르게 효과가 나겠죠. 근데 이건 뭐 제약사에서 정식적으로 추천한 방법은 아니니까 이걸 계속 쓰지 마시고 그냥 정 급할 때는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감기약, 특히 이제 항히스타민제 성분과 같이 발기부전제를 먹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 우유나 녹차와 같이 복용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 과일 주스와 같이 복용을 하면 효과가 더 강해지거나 부작용이 많아질 수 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성관계 두 시간 전에 여유 있게 빈속에 물과 같이 섭취를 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